자, 도둑잡기 카드 어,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자, 이거는 클로바 에이스인데 어, 세상에서 가장 도둑질을 잘하는 도둑입니다. 야, 빨간 옷을 입고 어, 도둑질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금은방이에요. 이 금은방 세 군데 중에 어느 군데를 털까 지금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금은방 주인은 이미 도둑이 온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얼른 도둑이 오면은 어, 신고를 하자 얘기가 다 돼 있는 상태죠. 자, 빨간 옷을 입고 도둑이 금은방으로 잠입을 합니다. 자, 이때 초록색 옷을 입은 금은방 주인이 경찰에 가서 신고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빨간색 옷을 입은 도둑이 막 도둑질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도둑질을 한참 하고 있는데 어, 경찰이 이제 도착을 했겠죠. 손들어 했는데 여기에는 도둑이 이미 없어졌어요. 도둑은 어디로 갔을까요? 놀랍게도 초록색 옷을 입고 도둑이 경찰에 신고하는 것처럼 하고 빠져나간 거죠. 자, 이번에는 확실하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초록색, 초록색이 이제 도둑인 거죠. 자, 이 안으로 또 잠입을 합니다. 물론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금은방이죠. 아, 이번에는 정말로 도둑을 잡을 수 있도록 지금 아무것도 없는 파란색 카드를 당신한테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둑이 막 털었어요. 아까 초록색 옷을 입은 도둑이 여기 들어간 거죠. 자, 그런데 용감한 우리 금은방 주인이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자, 꼼짝마 했는데 이번에도 도둑을 못 잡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도둑은 이렇게 한 명이 아니고 세 명이었기 때문에 누가 진짜 도둑이었는지 알 수가 없었대요.